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몸의 소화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췌장의 건강을 유지하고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췌장은 소화 효소와 호르몬을 분비하여 우리 몸의 소화와 혈당 조절에 필수적인 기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일상에서 잘못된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다면 췌장염이나 췌장암과 같은 질환에 노출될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효과적인 췌장 관리 방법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췌장은 고지방 식단이나 과도한 알코올 섭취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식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고섬유질 식단. 채소, 과일, 통곡물을 포함한 고섬유질 식단은 췌장 건강에 좋습니다. 단백질 섭취. 닭 가슴살, 생선, 콩류를 섭취하세요. 지방 섭취 줄이기. 트랜스 지방과 포화 지방이 적은 식단을 유지하세요. 가공식품과 설탕 줄이기. 가공식품과 설탕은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만은 췌장 질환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일주일에 최소 백오십 분의 중등도 운동을 목표로 합니다. 세 번째, 금연입니다. 흡연은 췌장암을 비롯한 여러 질환의 위험 요소이므로 금연은 췌장 건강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알코올 섭취를 제한하세요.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췌장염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알코올 섭취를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우리 몸 전반에 걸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요가, 명상, 취미 생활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췌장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췌장 질환에 가족력이 있거나 다른 위험 요소가 있는 경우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췌장 건강을 지키는 것은 우리 몸 전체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